저는 저기
어, 왕수 찍어줘. 가자, 창은아. 천천히 가, 천천히. 와우! 천천히. 예! 와! 야호! 유! 와우! 오!
네, 네.
<laughs>
안 치고 계속 저래 어떻게 뒤에서. 기계음 같아.
저, 저.
네, 네.
야, 페페 심심하진 않겠다. 어? 창은아,
애들 때문에 타는 거예요.
심심하진 않겠어. 어, 끝장나는데? 야, 끝장나. 일단 라디오 틀고 와, 얘.
어, 돼 있어.
라디오 틀고 와.
뒤에서 계속 돌려.
아, 중요하죠.
앞에 대단하신 분이 가는데. 자, 갭점프를 놔두고 앞으로 한, 한 소감만. 유언이 될 수도 있으니까.
그래가지고, 페페.
아, 실력으로 보여주겠다.
페페니.
배, 배,
페페니.
배, 배.
아, 훈수님 돌리 왜 이렇게 힘들어? 와, 페페 형 긴장했어 지금.
아, 싸늘하다.
긴장하지 마. 긴장하면 안 돼. 차를 즐길게.
비수가 날아 가슴에 꽂힌다. 걱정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다.
긴장하면 안 돼. <laughs> 진형이 나이스. 진형이 나이스. Wow. 예. 예. 와, 불안해, 불안하다. 우와. 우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와.
배, 배.